안녕하십니까. 강남연세 신통의원입니다. 이 시간에는 종아리가 아파서 절뚝절뚝 거리신 분의 치료 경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50대 여자 환자분이 6개월 동안 종아리가 상당히 많이 아팠습니다. 6개월 동안. 그래서 쿡쿡 쑤시고 잠자기 힘들고 많이 걸으면 발바닥까지 저리고 또 종아리에 힘이 안 들어가고 질질 끄는 정도였습니다. 허리 MRI 검사는 정상이었고요. 대학병원에서 근전도 검사를 해도 정상이었습니다. 허리에 신경치료하고 그 다음에 이상근에 혹시 염증 있나 주사 치료했지만 효과가 없었습니다. 종아리 비골, 이게 비골인데 비골 옆으로 이 근육에 압통이 심했습니다. 발목을 젖히는 힘은 비교적 정상이었습니다. 자, 초음파 검사에서 이분은 이제 심하진 않지만 종아리에 그 신경이 부어 있었고요. 또 그 비골두 쪽에 압통이 있었습니다. 또 종아리 근을 따라서 통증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치료를 먼저 하고 이제 결과를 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종아리 레벨에서 이 종아리 신경이 이 주위에 있는 근육에 눌려서 이렇게 통증이 오거나 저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초음파를 보면서 이 종아리 신경 주위를 이렇게 풀어줍니다. 박리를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 옆에 있는 근육들이 의해서 신경이 눌리는 게 없어지기 때문에 통증이 사라지고 환자분이 느꼈던 그런 다리를 질질 끄는 그런 증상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이 사진은 스탠리 램 선생의 동영상에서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는 이 환자분은 이제 이 종아리 신경 치료했습니다. 초음파를 보면서 치료 직후에 다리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다음에 왔을 때 조금씩 이제 통증이 남아 있었지만 3회 치료하고 80% 완치가 되었습니다. 이분은 주로 오래 서 계시는 일을 하기 때문에 스트레칭을 자주 하시게 하였습니다. 자, 종아리 신경은 무릎 뒤에서 딥, 깊게 들어가는 신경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피부 쪽으로 가는 superficial, deep과 superficial이 있습니다. 딥 이 nerve는 하는 일은 발목을 이렇게 들게 합니다. 그래서 만약 이 신경이 염증이 있으면 발목을 들지 못하기 때문에 발목이 이렇게 내려가서 다리를 질질 끌게 됩니다. Superficial nerve가 문제가 있을 때는, 눌릴 때는 이쪽으로 감각이 둔하고요. 발등까지 감각이 둔해지고 또 발을 이렇게 돌리는 힘이 약해지게 됩니다.
자, 하지의 근육과 신경을 보시면 이제 크게 엉덩이 쪽에 근육과 신경이 있고요. 그 다음에 허벅지에 근육과 신경이 있습니다. 또 발 쪽에 근육과 신경이 있고요. 발바닥 쪽으로 근육과 신경이 지나갑니다. 자, 발 쪽에 보시면 발 쪽에는 이제 anterior는 앞쪽이죠. 앞쪽은 이런 근육들이 있고요. 하는 일이 발등을 이렇게 들게 하는 일을 합니다. 만약 이 근육들이 이 신경이 이걸 지배하기 때문에 이 근육에 염증이 있으면 발을 이렇게 발등이 올라가지 않고 질질 끌게 됩니다. 자, 옆쪽에는 superficial peroneal nerve가 이 근육을 지배해요. 이 근육과 이쪽을 지배합니다. 그래서 만약 이 근육에 염증이 있으면 발을 이렇게 돌리기 힘들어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나 발등 쪽에 감각이 둔하고 저리고 하게 됩니다. 뒤쪽에 있는 근육은 이런 근육이죠. 그래서 이것은 tibial nerve가 지배하게 됩니다. 자, 발목에 이제 힘이 없거나 혹은 다리가 저리는 원인은 여러 가지 많은데 혹시 많은 경우가 허리에 문제가 있는 경우, 허리 신경총에 염증이 있는 경우, 또 엉덩이 쪽에서 좌골신경이 눌린 경우, 또 무릎 위쪽에서 이 신경이 눌린 경우. 이분 같은 경우는 무릎 바로 아래에서 superficial peroneal nerve가 눌렸기 때문에 그쪽으로 다리가 저리고 힘이 빠지고 절뚝거리게 되었습니다. 자, 종아리 통증 때문에 절뚝거리고 밤에 잠을 못 자고 하시는 분들을 종아리 신경치료로 해결한 케이스였습니다.